군대 가서 22살이고요. 본명 16살이에요. 군대 가도 애들은 제대할 거거든요.
저기 선생님 좀 더 가깝게 앉아주세요. 좀 더 가깝게 앉아주세요.
행복했던 때는 예찬이를 키울 때 가장 행복했고요. 가장 힘들었을 때는 친정 식구들을 전도해야 되는데 내가 막 나 혼자.
저희는 둘째 아들입니다. 그리고 저는 현대 온천에 살고 있고요.
애가 있어요?
네.
오, 네.
현대 온천에 살고 있고요. 제 남편은
아이들을 좀 더 가까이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아이들을 위해서 악기도 배우고 영어도 더 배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아이들을 좋아하는.
왜 참여하세요. 네. <laughs>